거리에 가로등불이 하나둘씩 켜지고 건불 건널 넘어 또 하루가 저물 듯 왠지 모든 것이 꿈결 같아요. 반갑습니다. 어, 김광석님의 거리에서라는 곡을 천천히 배워보겠습니다. 자, 앞에 인트로. 자, 여기 보시면 다섯 번째 칸에 하나, 둘, 셋 도를 누르고, 네, 여섯 번째, 예, 일곱 번째 칸에 다섯 번째 줄. 그래서 라고 도입니다. 라도 시미가 되죠. 예. 일곱 번째 칸에 예, 네 번째, 다섯 번째 칸에 예, 세 번째 줄, 예. 예, 순서대로 사, 삼, 이, 일. 예. 자, 그 다음에 솔샵. 자, 그 다음에 예, 솔도, 그 다음에 파샵. 그러니까 베이스가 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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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식으로 변하는 겁니다. 자, 이런 패턴도 있고, 앞에 개방형을 이용한 이런 식으로 예, 베이스를 이렇게 있는데, 이것보다는 이게 더 조금 더 쉽습니다. 자, A 마이너 코드, A 마이너 미라도입니다. 미라도. 항상 얘기하지만 예, 도레미파솔라시도 꼭 이거 꼭 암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A 마이너 라도인데 미라도로. 예. 그 다음에 바로 계속 가도 돼요. 근데 이제 변화를 주기 위해서 A 마이너 major seven, major seven이라는 거는 요 라를 갖다가 솔로 보내는 거예요. 솔 샵으로. 그러면 예, 미 솔 이런 식으로. 예. 자, 그런 패턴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앞부분 인트로에서 살짝, 예, 여기 E 코드 미 하고 도를 누르는 이유는, 예, augment 미, 파, 솔, 라, 시 예, 바람을 올린, 예, 도가 되겠죠. 그래서 이 augment, 예, 그렇게 하고, 예, 거리에, 자, 여기서 A 마이너 기본형, 그 다음에 A 마이너 메이저 세븐 이렇게 잡아도 됩니다. 솔 샵, 예, 미 안 해도 상관없어요. 솔직히 그냥 바로 A 마이너에서, 예, 세 가로등 D 마이너 라레파. 예. 이 아르페지오는 기본 아르페지오가 있고 조금 변화를 주는 아르페지오가 있어요. 그러니까 A 마이너에서 순서대로 이렇게 가다가 또, 어, 이런 식으로 솔 샵, 네, 솔 샵, 미, 미, 도 이런 식으로 솔 샵, 미, 또 높은 미, 도. 자, 이런 식으로도, 예, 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뭐 편하게 A 마이너에서 D 마이너로 가도 무방합니다. 예. 또 D, 예. 예. 하나, 둘, 예. 미를 주고, 예, 이런 식으로 좀, 음, 자유롭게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G 코드 솔 시레죠, 그죠? 솔 시레. 예. 하나, 둘, 하나, 둘, 켜지고 이 단계 이. 예. 네 박자에서 해도 되고요. 둘, 셋. 검붉은 노을 넘어 또 하루가 잠을 똑같죠, 코드가. 왠지 모든 것 E 세븐, 왠지 모든 것이 꿈결 같아요. 유리에 똑같습니다. 코드 진행이 거의 반복이죠. 비친 내 모습을 G 뭘 찾고 있는지 뭐라 말하려 해도 기억하려 하여도 하늘길 E 세븐, E 세븐은 미, 솔, 샵, 시, 레입니다. 이렇게도 E 세븐이고 이렇게만 잡아도 E 세븐입니다. 이렇게 쉽게 C하고 솔 샵만 잡아도 예, 이, 난 이게 좋다 이렇게 할 수 있고 난 이게 편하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나요 둘 A 세븐, A를 잡아대고 이렇게 잡고 솔, 예, 그다음 A 세븐이에요. 예, 이렇게 잡아도 A 세븐이에요. 예, 여기가 미하고 도샵만 잡아요. 예.
예. 그리운 이제 여기서부터 좀 스트로크를 넣어줘야 이렇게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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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이렇게 할 수도 있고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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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예, 예. 그리운 그대 아름다운 모습으로 마치 코드 진행은 다 똑같죠, 그죠? 예, A 마이너 계속 A 마이너 나오면 D 마이너 나오고, 예, G로 갈 수도 있고, 예, 계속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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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근데 떠나려 할 때 비 세븐, 비 세븐은 C, 예, 레 샵, 라, 파샵, 예. 그 지그재그 느낌으로, 예, 그죠? 레 샵, C, 라, 파샵. 예, 예. 레 샵. 음. 떠나버린 후, 예, 똑같아요. 사랑의 슬픈 추억은 소리 없이 흩어져 이제 그대 모습도 함께 나눈 사랑도 더딘 시간 속에 잊혀져가요. 예, 하여튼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감사합니다. 네이버 카페 연산기타 학원, 밴드는 통기타, 일렉기타 삼 개월 과정, 예, 이로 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